자몽의 효능과 부작용. 자몽은 다양한 영양소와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많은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다. 첫째, 자몽은 비타민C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 강화와 감기 예방에 도움을 준다. 둘째, 자몽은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다. 셋째, 자몽에는 좋은 유산균이 들어있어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장 건강을 촉진한다. 넷째, 자몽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 다만, 자몽은 특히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의가 필요하다. 약물과 상호작용하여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다. 게다가 자몽은 산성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위장장애, 속쓰림, 위염 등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다. 자몽을 섭취할 때는 삼시세끼의 일부로 균형 있는 식단과 함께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항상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몽의 효능과 부작용을 잘 파악하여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필요하다.